우리가 배를 만들기 해가지고 이제 강재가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럼 강재가 들어오면 이렇게 적체장이라고 해가지고 거기다가 강재를 쫙 쌓아놓는다고. 그럼 여기 여러분들 쌓아놓게 되면 분명히 이게 바로바로 쓰면 괜찮지만 이게 그냥 놔둬버리면 어떤 현상이 나오냐?
녹슬어요.
여기 이렇게 녹이 슬어버린다고 이렇게 얘기해. 이렇게 녹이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이게 쓰기 전에 만약에 내가 다른 공정으로 이제 넘어가야 되겠다 그러면 저렇게 적재를 해놨다가 다른 공정으로 넘어가면 거기다가 이제 어떻게 하는 거야? 도포를 입혀버려. 그 회색 같은 거 있지? 그 도포를 여기다 입혀가지고 이제 다른 이제 공정으로 이제 넘어가는 거야. 이렇게 이제 적재를 시켜서. 자, 이거는 지금 뭐야? 롤러지. 강재 그 전처리장이라 그래가지고 요 롤러에 따라가지고 여기 보면 봐봐. 아까는 여기가 막 녹이 슬어 있었다고. 여기 녹이 슬어 있는데 이 전처리장을 갖다 통과 여기서 롤로 해가지고 요게 통과되면서 여기 뭘 시키냐면 전처리라고 해가지고 아까 회색 같은 거 있잖아요. 그 처리를 시켜버리는 거야. 그 녹 쓰는 거를 거기서 위에다가 뭘 입혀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롤러를 타고 이제 다른 데로 이제 이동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렇게 해서 이제 롤러로 이동하는 거. 이걸 갖다 우리가 강재 전처리장이라고 그래. 이렇게 전처리를 보낸단 말이야. 자, 이거는 뭐야? 지금 강재가 녹이 슬었다가 지금 이제 전처리장을 걸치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전처리 후에 강판이 돼버렸지. 요렇게 회색으로 요렇게 돼버리는 거야. 녹슬었던 게 전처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강판이, 요런 강판이 이제 나온단 말이야. 그럼 요거를 이제 잘라서 이제 우리가 배에 어느 부분 어느 부분 갖다가 이제 갖다가 용접을 이제 하는 거야. 그래서 이걸 우리가 전처리 후 강판이 요렇게 된다 이거죠. 막 녹슬었던 것들이 이렇게 전처리를 걸치니까 요렇게 되더라 이거야. 자, 이거는 뭐야? 이제 강재가 전처리 된 다음에 이제 들어왔으니까 이제 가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 가공을 해서 이제 어느 부위 어느 부분을 갖다가 이렇게 이제 잘라내는 거야. 여기서. 그럼 여기 이제 기계가 얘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일자로 된 거는 거의 다 기계로 수치를 넣어주면 쫙 가면서 요거 갖다 강재를 자기 그 치수대로 쫙 해서 잘라놓는단 말이야. 그게 우리가 전처리 후 가공을 갖다 이런 식으로 가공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부위 부위가 있지. 뭐 선수부, 뭐 어느 부 어느 부 해가지고 잘라가지고 이렇게 하는 부분이야 이게. 자, 요거는 뭐야? 강판 절단장. 이게 CNC 절단. 이게 여러분들 그 배에 보게 되면은 이렇게 강판에 보면, 배에 보면 이렇게 막 구멍들이 이렇게 뚫려져 있는 것들이 있지? 이런 것들은 요거 갖다가 우리가 CNC 가공을 갖다가 요거 갖다 절단을 해보는 거예요, 요 부분을. 그걸 갖다 미리 어느 부분에 어딜 갖다가 어딜 절단을 해야 되겠다를 갖다가 여기서 다 이렇게 입력을 해가지고 그 부분만 절단을 이렇게 하는 부분이야. 요건 CNC 가공을 하는 거지. 요거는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기계 트랙 아이들이 가면은 주로 하는 게 이런 것들을 하는 거야. 이런 부분. 자, 요건 지금 뭐야? 지금 쭉 보니까 지금 여기 뭐야? 가스가 이렇게 나오지? 이게 지금 절단하는 거야, 이게.
네.
쫙 갖다 놓고 얘 이쪽에서 이 절단을 갖다가 이 두꺼운 게, 이게 대부분 요게, 요 두께가 얼마 정도가 되냐면 T가 22에서 23 정도가 돼. 그 두께를 갖다가 가스로 해가지고 이걸 갖다가 절단을 시키는 거야. 쫙 가면서 얘가 이 기계가 움직이면서 어느 부분에다가 계속 쫙 하면서 자르고 가는 거야. 그래서 계속 자른다, 이게.
이거는 이제 우리가 아까 얘기한 것 같은 우리가 직선 절단 같은 거, 이렇게 막 꼬불탕한 거는 이게 저렇게 못 한단 말이야. 일직선으로 되는 것들은 다 저렇게 해서 절단을 쭉쭉 하는 거야. 자, 이거는 뭐야? Bending. 여러분들 보면 어떻게 돼? 이 배 같은 거 보면 막 선수 보면 이렇게 막 쉬어 있고 이런 거 있잖아요. 쉬어 있는 거예요. 네. 그런 것들은 다 우리가 이렇게 bending을 한단 말이에요. 가공을. 이렇게 어느 부분에 어떻게 bending하고 이런 것들을 다 미리미리 해가지고 그걸 갖다가 용접으로 이제 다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Bending 가공 같은 거. 자, 요것도 마찬가지. 이제 소조립이라 그래가지고 이게 여러분들 이제 그 블록이라는 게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백정 교수님하고 이제 블록 조립이라는 걸 갖다가 이제 도화지 비슷한 걸 가지고 이제 블록 조립을 해. 그러니까 이런 형태로 도화지로 해보는데 실질적으로 가면 그러니까 소조립부에서 이렇게 우리가 용접을 하는 거야. 이렇게 붙이는 거야, 이렇게. 어디 부분 이렇게 해가지고 조립을 해가지고 이렇게 붙여가지고 요거를 하나의 블록을 만들어. 그래가지고 블록을 대조립으로 가서 대조립에서 다시 용접을 해가지고 다시 붙이는 거. 이렇게 되는 거야. 다 마찬가지. 이게 다 용접을 좀 해서 이렇게 맞춰 놓는 거야. 이렇게 용접을 해서. 자, 요것도 소조립하는 거, 아까 용접을 붙이는 거, 그런 거 용접. 근데 대부분 일자로 된 거는, 용접 일자로 된 거는 사람이 하긴 하는데, 이런 기계가 일자로 된 거는 그냥 갖다가 이렇게 손으로 잡아만 주면 쭉 자기가 한단 말이에요, 이런 거. 이런 용접을 하는 거야, 소조립. 자, 요것도 마찬가지. 소조립에서 이렇게 갖다 붙이고 하는 것들. 자, 여러분들 취부라는 게 이게 뭐야? 이 취부. 취부라는 게, 이거 이제 우리가 보면 이제 용접에서 이렇게 취부사라는 게 있고, 용접사라는 게 있어. 이 차이가 뭐야? 취부사하고 용접사하고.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용접을 한 사람들은 어떻게 돼? 계속 용접만 하는 거야. 쭉 용접을 한단 말이야. 그럼 취부라는 건 뭐야? 그 용접을 하고 나면 거기에 뭐가 생겨? 슬레이드가 생기지? 어? 그럼 그런 거 갖다가 취부사들은 그거 갖다가 다 터는 사람들이야. 쭉 해서 털어가지고. 터는 사람들이 우리가 취부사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직종이 다 나누어져 있단 말이야, 지금. 자, 그래서 소조립을 이제 걸치면, 자, 이 transporter 이 차를 가지고 중조립부로 이제 이동을 하는 거야. 이제 소조립에서 저렇게 웬만한 거 조그만 것들을 다 용접을 해가지고 붙이면은 요거를 갖다가 이제 중조립부로 이제 이동을 하는 거야.
크지 않아요?
이걸 우리가 transporter라고 그러는데, 요 차는 여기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가면 지금 여기 지금 깃발로 이렇게 해놨지, 깃발로.
더 크지 않아요?
어?
더 크지 않아요?
뭐가?
Transporter.
엄청 크지. 그 블록을 실는 거니까.
타이어 막 몇백 개 달려서.
엄청 크다고 이게. 근데 이건 지금 그냥 그 transporter 기전 이 블록 조그만 거 소조립에서 넘어오는 거니까 작은 거니까 이렇게 작은 거에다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어떻게 돼? 이렇게 운전대가 이렇게 위에 올라와 있지가 않아. 완전히 밑에 있어, 밑에. 이 운전대 완전 밑에 있고 그 위에 이제 블록이 올라간단 말이야. 근데 이거는 생각을 해봐. 이게 굉장히 이게 transporter가 길다 보면 이 커브할 때 이게 달잖아. 그래서 여러분들 보면은 거기에 뭐가 있냐면 기수라는 게 있어. 기수.
자전거 3명
이 기수라는 게 있어. 근데 여러분들 이제 그 현대중공업에서 가면 이제 우리가 지금 우리 학생 중에서 기수가 지금 3명이 있거든. 지금 우리가 졸업하는 학생 중에서 기수가 3명이 있는데 얘네들은 뭐만 하는 거냐면 transporter가 이게 여기다가 블록을 싣고 움직이잖아요. 움직이게 되면 가다가 턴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턴. 턴을 하게 되면 이 기수 아이들이 양쪽에서 표시를 해줘. 빨간 깃발을 가지고 거기서 어느 지점에서 턴하라고 이렇게 들어준다고 막. 그럼 저쪽 뒤에 있는 애가 또 기수하고 맞춰가지고 해주면 이 transporter 기사가 그걸 보고 이제 턴을 하는 거라고. 그 기수가 있는데 얘네들은 365일 transporter 저거 오면 요 기수짓만 하는 거야. 요거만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만 하는 거야, 얘네들은. 그러니까 진짜 편한 거는 이게 편한 거지. 이게. 근데 이게 현대중공업에서 얘네들이 많지는 않아. 한 100명 정도 되는데 얘네들은 매일같이 transporter하고 깃발만 올려줬다 내려줬다 깃발만 올려줬다 내려줬다 이것만 하는 거야, 얘네들이. 그래서 그런 거. 이런 것도 보직으로는 진짜 좋은 보직이지, 사실 따져보면. 이런 것들.
돈 많이 벌 건 똑같아.
돈은 똑같이 벌어. 용접하는 놈이나 안 하는 놈이나.
뭐야 저거.
자, 이 판넬 조립에서 이 주판 자동 용접, 이게 이제 아까 여러분들 얘기하는 거. 지금 용접이 자동으로 지가 지금 이렇게 하잖아. 일자로 쫙 이렇게 용접이 되잖아. 이 사람이 하는 것보다도 기계로 이렇게 용접을 하니까 얼마나 깨끗하게 나와. 그래서 이렇게 일자로 되는 거는 다 이렇게 조립을 한다 이거지. 자, 이것도 마찬가지. 자, 일자로 된 거는 다 이런 식으로 그냥 다 이렇게. 요 여러분들 보면은 여기 보면 이렇게 가접으로만 해놨지. 용접이 된 게 아니라 살짝 살짝 붙여만 놨지. 요걸 우리가 가접이라고 그래.
예.
떨어지지 말게끔 딱딱 붙여만 놓으면 진짜 용접은 얘가 기계가 와서 그걸 쭉 하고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가접을 해놓은 상태만 해서 소조립에서 넘어온단 말이야. 이렇게 해서 신체적으로 전체 이렇게 용접을 하는 방법. 자, 이런 것도 마찬가지지. 자, 이건 이제 블록을 갖다 이제 반출하려고 이제 미는 거예요. transporter에다가 이제 옮기려고. 이게 블록이라는 거예요. 소조립에서 중조립으로 넘어가서 이제 블록이 형태가 되면 그 블록이 이렇게 하나가 블록이 이렇게 만들어지잖아. 블록이 하나가 만들어지면 이 블록이 55개에서 58개를 8개 이 블록을 갖다가 55개에서 58개를 붙이면 뭐가 되는 거야? 배가 되는 거야, 배가. 블록을 55개에서 58개 정도를 붙이면 그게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우리가 뭐 30만 톤짜리 뭐 배가 이렇게 해서 나오는 거야.
자, 요거는 이제 대조립으로 넘어온 거야. 대조립. 이 주판 마킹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마킹이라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그 하얀 걸로 이렇게 마킹 어디를 갖다가 어떻게 해라 이렇게 마킹하는 사람들 있지, 마킹사들. 그러니까 내가 어디 부분에다가 어떻게 하라고 그래가지고 마킹을 해준다고 이렇게 저 뭐야 하얀 분필 같은 걸로 이렇게 마킹 해주는 사람들, 그런 것들을 하는 사람들이야, 이 사람들은. 자, 이것도 이거 마찬가지로 마킹을 하는데 이게 지금 이제 어디 부분에다가 우리가 이렇게 곡선을 주잖아? 그럼 얘네들이 이제 여기다가 어디 부분에서 곡선을 줘라 해가지고 마킹을 갖다 이렇게 쭉 하얀 걸로 이렇게 좀 하잖아요. 이 마킹들 하는 거야, 대조립에서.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 얘네들이 다 보면 지금 밑에서 뭐가 이렇게 받쳐가지고 있지? 이게 뭐가 받쳐가지고 있잖아요.
예, 예,
그럼 우리가 지구라 그래가지고 밑에서 받쳐주는 거야. 그래서 그런 모양으로 해서, 자, 요거는 뭐야? 외판 성형이야. 이게 이제 휜 부분, 어디 휜 부분, 여러분들 이거 휘는 거를 어떻게 휘겠냐? 저는 이런 거 같으면 휠 때 어떻게 휘겠어? 어디 부분에 어떻게 휘어야 된다 그러면 저거 갖다 기계로 이렇게 휘는 게 아닐 거 아니야.
네.
저런 건 어떻게 할까?
두드려.
두들겨? 저렇게 23mm, 25mm짜리 그 강판을 갖다가 두드려?
아, 한마질 하면 휘어지지.
어?
한마질 같은 건 휘어지지 않을까요?
한 마리 쳐서 휜다고?
아니, 기계 같은 한마질.
그것도 하지만 대부분은 다 뭐야? 불이지, 불.
예.
불로 갖다 가열을 해서 기계로 해가지고 이렇게 그 모양을 이렇게 만든다고. 그게 이제 진짜 기술적인 사람들만 하거든. 그런 방법들. 그리고 너같이 말씀하는 게 막 한 마리 때려가지고 하는 방법도 있긴 해. 그런 것도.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곡률을 갖다 이렇게 만드는 거야, 이렇게. 자, 여기 봐봐. 막 이렇게 불 같은 걸로 막 지지잖아, 지금은. 이렇게 지져가지고 이렇게 곡률을 하는 거야. 자, 이게 이제 대조립부에서 이제 앞쪽, FR이라고 그래가지고 요건 이제 섹션, 쉬브되는 거 이제 앞쪽 부분을 갖다가 이제 우리가 지금 이렇게 대조립부에서 용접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용접이 되어 온 거를 이제 사람이 들어가서 기계가 할 수 없는 거 사람이 가서 용접을 하는 게 바로 이렇게 가서 하는 거야. 자, 요것도 이제 대조립. 이게 이제 써서 이제 블록 형태가 지금 이제 갖춰지는 거지, 이렇게 해서. 그럼 여러분들 여기 밑에 보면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이걸 지구라고 그래. 이렇게 받쳐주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블록이 대조립에서 요런 이제, 이게 이제 갑판 있지? 이게 기초 갑판에 돼 있는 요게 이제 블록이 이렇게 하나가 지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여러분들 그랬잖아요. 이렇게 구멍 뚫리고 이런 걸 갖다가 미리 미리 다 절단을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걸 갖다가 용접을 해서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그런 부분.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곡률된 부분 뭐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요게 이제 블록이 요렇게 해서 이제 블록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자, 요게 이제 블록을 해서 이제 해서 이걸 갖다 이제 옮기는 거야. 어디로 옮기는 거야? transporter에다가 이제 옮겨가지고 이제 이동을 하는 거야. 만들어가지고. 자, transporter에다 좀 옮기지. 그래서 좀 갖다 올리는 거야.
자, 얘들이 이제 앞에 서서 이 차를 갖다가 이제 끌고 가는 거야, 얘들이. 신호수들. 얘네들이 이제 앞에서 여기 있고 이제 뒤에 또 쫓아서 온다고요. 이제 앞에 자전거 타면서 싹 가면서 이제 앞에 보면 이제 기수가 이제 있으면서 어느 쪽에서 턴해라고 해가지고 이제 깃발 올리면 이 기수가 여기 앞에 있는 기수가 어떻게 틀어라 해가지고 얘가 이제 쫓아가는 거예요. 이런 건 진짜 좋은 보직이지. 굉장히 좋은 보직. 자, 이거 해가지고 이제 이게 어디로 지금 들어오는 거야. 이 블록이. 이걸 뭐라 그래? 도크장이라고 그래. 도크장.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그 현대중공업에 가면은 이렇게 도크라 그래가지고 세계에서 제일 큰 게 지금 어디 있어? 현대중공업 저기 군산조선소에 있잖아요. 이렇게 도크라 그래가지고 이 안을 갖다가 배를 갖다가 이제 이 안에서 조립을 하는 거야. 이 안에다. 도크가 이렇게 있으면 이 안에다가 이 안에 도크장에다가 이 배를 갖다가 블록을 이제 여기 갖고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이게 몇 개야? 55개에서 58개를 이렇게 갖고 들어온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우리가 뭘 만드는 거야? 배를 조립을 하는 거야. 이제 여기서. 이 도크장 안에서. 그러면 여기 보면 어떻게 돼 있니? 여기 돼 있고 이쪽 부분에는 지금 뭐가 돼 있는 거야? 물이, 바닷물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를 좀 막아놓은 거야, 이렇게. 이렇게 바닷물을. 그럼 여기서 좀 작업을 하는 거야, 여기서. 작업을 해서 이게 완성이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를 갖다 열어버리면 여기서 뭐가 들어와? 물이 들어와가지고 이제 끌고 나가는 거야, 이제. 이렇게. 그래서 이게 지금 도크장이란 말이야. 이거는 뭐, 이 안이 어마어마하지. 여러분 생각해봐요. 30만 톤, 40만 톤짜리 갖다가 만들려면 이게 이 도크장이 얼마나 커야 되겠냐. 그 도크장을 갖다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못 봐서 그러는데 도크장 보면 어마어마하지. 어마어마해. 그럼 이제 이런 블록 같은 것들을 갖다가 다 가지고 이제 이런 기중기 가지고 해가지고 이 블록을 일로 일로 해가지고 쌓여가지고 이제 거기서 이제 용접을 해서 이제 하나하나 이제 거기서 이제 조립을 하는 거야. 자, 그치? 이렇게 해서 이제 만든단 말이야. 이렇게 붙이고 붙이고 붙여가지고 이런 모양, 이 선수부 이런 모양 같은 거 이렇게 만드는 거야, 지금. 그래서 이렇게 만드는 거에서 쭉. 여러분들 보면 이게 상상이 초월이 안 갈 정도로 이렇게 하잖아요. 지금. 자, 그 다음에, 자, 그 안에서 지금 이제 막 이제 갖다 이제 붙이고 붙이고 하는 거야. 이건 지금 어디야? 아래 부분. 블럭 아래 부분에 지금 이제 작업을 하는 거야. 아래 부분. 자, 이거는 이제 블럭 아래에서 해가지고 이제 top, 위쪽으로 이제 올라오는 거지, 이렇게. 또 마찬가지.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하나하나 이제 모형을 갖다 갖다 붙이면서 이렇게 모형이 이제 나오는 거야, 이렇게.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뭐야? 파이프 작업. 이 안에 들어가는 이제 그 파이프 작업이니, 뭐 이거 의장 작업이니 이런 것들을 이제 다 이제 이 안에서 다 이루어지는 거야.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안으로, 배 안으로 이제 다 들어가는 거야. 들어가가지고 하는 거지. 이거 의장이라는 게 이제 배가 이제 탑재하는 거지. 올려가지고 이제 안에다가 배가 이제 조립 같은 거 하는 거고. 자, 요것도 마찬가지. 기중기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대부분 이제 용접을 옛날같이 틀려가지고 지금은 이제 용접돌 같은 거 이런 거 타고 올라가요. 이렇게. 옛날에는 이렇게 안 했지. 밧줄 타고 내려와가지고 거기서 딸라랑 딸랑 모아가지고 막 용접하고 그랬다고. 그러니까 생각을 해봐. 여기서 해가지고 이 밑으로 떨어지면 어떻게 되냐. 이게 건물이 한 10층 이상 되는 건물인데 거기서 하다가 떨어지면 콩가루 나는 거지. 이런 거야. 자, 이게 이제 앞쪽에, 그지? 선수부 쪽에 이렇게 모양을 한 거고. 지금 여기 골리아스 크레인 같은 건 이거 지금 900톤짜리잖아. 이건 조그만 거야. 지금 세계에서 제일 큰 게 군산 공장에 있는 게 1350톤짜리야. 요건 900톤짜리 이건 조그만 거야. 자, 여기는 어디 부분이야? 선미 부분이지. 스크류, 뒤에 스크류 달리고 선미 부분. 요건 지금 뭐야? 방향 해주는 거. 지금 이게 진수라는 얘기는 뭐야? 이제 배를 만든 거 갖다가 물을 갖다가 지금 어디야? 도크장에다가 좀 끌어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진수시킨 거야. 이게 나가려고 이제 채비하는 거지, 진수식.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진 뭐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 이제 진수식에서 이제 도크장에서 이제 이렇게 지금 나오는 거야, 밖으로.
와, 진짜 강도겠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 이건 지금 뭐 같아?
그만둬.
이건 지금 뭐야? 이제 배를 지금 만들었어. 배를 만들면 여러분들 우리가 태어나면 우리도 뭐죠?
이름.
이름을 주잖아. 그래서 얘들도 배를 만들면 이 명명식이라고 해가지고 배를 만들고 사람들이 해서 이 배는 뭐 타이탄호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 이름을 갖다가 다 붙여준단 말이야. 그 명명식을 하는 거야. 이건 이제 우리가 제일 마지막에 이제 하는 거예요. 그 명명식은. 자, 이건 이제 유조선. 현대중공업에서 이제 건조한 이제 유조선이 이렇게 생긴 거야. 유조선이. 이렇게. 그래서 대부분 어떻게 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한 얼마 정도 된다 그랬지? 내가 평균적으로.
300.
요게 작은 게 한 200m. 어? 20톤짜리, 20만 톤짜리는 한 이 길이가 한 200m. 큰 거는 한 450m. 이렇게 정도 돼. 길이가. 컨테이너선. 컨테이너선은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하나하나. 이게 몇 개가 들어가? 12,000개 정도를 갖다가 여기다 집어넣는단 말이야. 컨테이너선. 이런 거. 요건 LNG선. LNG선. 요건 자동차 운반선. 우리가 현대중공업에서 자동차 만들면 이렇게 넣어가지고 하는 자동차 운반선. 이제 여기 이제 현대중공업 향후에 이 건조 선박이라니까 이건 지금 이건 뭐니?
크루즈.
크루즈선이야. 이제 이 크루즈선을 이제 앞으로 이제 하겠다는 거지. 이것도 이제 크루즈선.